아이돌 그룹 위너 출신 가수 남태현과 하트시그널에 출연했던 서민재가 마약 투약 혐의로 구속 직전이라고 합니다. 황당하게도 이 두 남녀가 마약을 한 사실은 지난해 8월 서민재가 인스타그램에 남태현과 같이 찍은 사진을 올리고 함께 필로폰을 했으며 자신의 방인가 회사 캐비넷에 마약 투약 시 사용했던 주사기가 증거물로 있고 남태현이 자신을 폭행했다고 폭로하면서 이 사실이 수면 위로 올라왔는데요. 이 글을 본 누리꾼이 경찰에 신고하면서 수사를 받게 되었습니다. 한편 남태현은 지난 3월 강남구 신사동에서 면허 취소 수준으로 술을 마시고 음주운전을 하다 사고를 낸 혐의로도 수사를 받고 있는데요. 그럼 네티즌 반응을 살펴보겠습니다. 사실 남태현은 2019년 가수 장재인과 열애를 공개한 지 2개월 만에 양다리 논란으로 문제가 되었었는데요. 이로써 마약, 음주운전, 여자 문제까지 3관왕 타이틀을 가지게 되었습니다.